대학 졸업 후 여러 직업을 거쳐 천구백구십칠 년에 고향인 아키가와시에서 시청 공무원이 됐던 오키쿠라 카즈오. 이십칠 년 동안 별다른 문제 없이 성실하게 일했던 그는 이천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예순 살의 나이로 퇴직한 뒤 평소 꿈이었던 스낵바를 열었습니다. 이미 퇴사했음에도 동료들이 가게를 자주 찾아올 정도로 그는 어느 정도 인망이 있는 인물이었죠. 아직 퇴직금도 남았고 경영도 나쁘지 않았으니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그의 노후는 괜찮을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삼 년 뒤 그는 두 명을 살해한 사형수가 되었습니다. 가게 경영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처음 하는 가게였지만 손님도 계속 있었고 매출도 괜찮았죠. 문제는 그가 마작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원래 공무원 생활을 할 때도 그는 마작을 좋아했습니다. 그때는 공직자 신분이라 그런지 그냥 재미로 지인들끼리 하거나 내기를 해도 밥 한 번 쏘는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무것도 걸릴 것이 없던 그는 어느 순간부터 마작을 하며 큰 돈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일명 마작 도박에 빠진 것이었죠. 몇 번 돈을 딴 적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지갑을 비운 채 도박장을 나오고는 했습니다. 손실을 메꿔야 된다는 생각에 그는 갈수록 액수가 큰 판에 뛰어들었고 어느새 가게 경영 자금은 물론 사채까지 손을 대고 있었죠. 지인의 말로는 그는 한 시간에 이백만 원이 넘는 돈을 잃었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주인이 가게도 나가지 않고 경영에 쓸 돈까지 모두 도박으로 잃다 보니 당연히 가게가 잘 돌아갈 리 없었고 결국 이천팔 년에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생계의 어려움을 호소하며 지인에게 돈을 빌려도 그가 향하는 곳은 언제나 도박장이었습니다. 이천팔 년까지 그는 오억 원에 가까운 빚을 지고 있었죠. 매번 도박으로 돈을 잃고 더 이상 돈도 빌리지 못하는 가운데 빚 독촉으로 시달리던 그가 선택한 것은 강도질이었습니다. 아키르노시에 사는 자산가 남매에 대한 정보를 입수한 그는 그들의 집을 답사하며 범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혼자 하기는 무서웠는지 도박장에서 친해진 요리아키라는 남성을 꼬드겨 범행에 동참시켰죠. 그 역시 가게 경영 실패로 이억 원 가까이 빚이 있었기에 카즈오의 강도질 계획에 참여했습니다. 이천팔 년 사월 구일 저녁 여덟 시 그들은 잠기지 않은 부엌문으로 침입했는데 집 안에는 함께 사는 자산가 남매 중 동생인 히로카즈만 홀로 있었습니다. 그를 본 카즈오는 강도입니다. 돈을 내놓으세요 라고 정중하게 위협했고 준비했던 테이프로 그를 구속한 뒤 집 안을 뒤졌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자산가 남매 중 누나인 야스시로가 귀가했고 그들은 똑같은 방식으로 그녀를 위협한 뒤 구속했습니다. 천천히 피해자들의 가방과 집안을 뒤져 현금과 카드, 통장을 손에 넣은 그들은 협박을 통해 비밀번호를 알아낸 뒤 다음날 새벽 한 시 무렵 각각 한 명씩 맡아 머리에 봉투를 씌워 질식사시켰습니다.
그리고 아침까지 머무른 그들은 야스시로의 직장에 누나가 아파서 쉬어야 한다네요 라고 남동생인 척 전화했습니다. 그렇게 계획대로 범행에 성공한 카즈오는 삼천만 원을 빌렸던 지인에게 전화해 자기 누나 계좌에서 돈을 찾아 갚겠다며 여성을 데려오라고 말했습니다. 누나가 일이 있어 통장과 도장을 맡겼으니 아무나 누나인 척 은행에서 돈을 찾으면 된다고 말이죠. 지인이야 돈만 받을 수 있으면 그만인지라 그가 말한 은행에 여성과 함께 나타났고 카즈오는 여성에게 누나의 생년월일을 알려주고 통장과 도장을 주었습니다. 물론 그가 알려준 정보는 이미 사망한 통장 주인 야스시로의 것이었죠. 하지만 여성은 비밀번호까진 기억했지만 생년월일을 까먹었고 이 때문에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은행 직원은 신분증을 요구했습니다. 이를 본 카즈오가 누나의 통장인데 대리인으로 온 것이라고 말하자 직원은 위임장이 필요하다며 그들을 돌려보냈죠. 아무것도 모르는 지인은 너희 누나에게 위임장을 받으러 가자라고 그에게 말했지만 당연히 그게 불가능했던 그는 얼버무리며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한 번에 큰 돈을 인출할 계획이 실패하자 그와 요리아키는 돌아가며 에이티엠에서 오 일 동안 오천만 원가량을 인출했습니다. 그 사이 피해자의 시체를 나가노현에 있는 카즈오의 처남 땅에 유기했죠. 한동안 안 쓰는 땅이었기에 중장비로 구덩이까지 파 유기했던 그들은 절대 범행이 걸리지 않으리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이상함을 알아차린 피해자의 직장 동료가 경찰에 신고하며 그들의 허술한 범행은 금방 들통났습니다. 동생이라는 남자가 전화해 누나가 아파서 쉰다고는 했지만 며칠 동안 연락이 없자 걱정된 동료가 집에 전화했고 아무도 받지 않아 이상함을 알아차린 것이었죠. 경찰은 피해자의 집에 방문해 열려있는 문을 확인했고 마당에서 혈흔 자국을 발견했습니다. 나중에 확인한 결과 그 혈흔은 남매를 위협하던 중 다친 카즈오의 것으로 드러났죠. 경찰은 수상한 전화가 있은 뒤로 오 일 동안 누군가 피해자의 명의로 된 카드를 사용해 돈을 인출했던 기록을 확인. 에이티엠에 설치된 카메라와 동네 보안 카메라를 모두 대조해 확인한 결과 카즈오와 요리아키가 용의자로 드러났습니다. 만약 그들이 시골 같은 보안 카메라가 적은 곳에서 돈을 인출했다면 모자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기에 들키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매번 돈을 인출할 때만 모자를 쓰고 거리를 나와선 바로 벗었기에 얼굴이 드러나 경찰은 그들을 특정할 수 있었죠. 범행 이 주 뒤인 사월 이십일일에 그들은 절도 용의자로 체포됐는데 강도질은 인정하지만 피해자들의 행방에 대해선 아무것도 모른다고 발뺌했습니다. 빚 때문에 강도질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고 물건을 훔쳐 나올 때까지 아무도 보지 못했다고 말이죠. 시체가 발견되지 않는 이상 살인이라는 물증이 없기에 그렇게 발뺌하기로 처음부터 입을 맞췄던 것입니다.
하지만 노련한 형사는 그들을 따로 신문하며 상대가 자백했다는 뉘앙스로 떠보았고 결국 얼마 안가 요리아키가 모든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그는 피해자들을 유기한 장소로 경찰을 안내하기도 했죠. 모든 범행이 드러나고 나서야 카즈오는 범행을 인정했고 얼마 뒤 둘은 강도살인 혐의로 재체포됐습니다. 이천구 년 삼월 구일에 열린 재판에서 그들은 상반된 주장을 했습니다. 요리아키 측은 그들을 죽일 생각이 없었고 그저 돈을 훔친 뒤 나올 생각이었는데 카즈오가 자기 얼굴을 봤다는 이유로 야스시로를 살해했고 그 또한 어쩔 수 없이 히로카즈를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카즈오 측은 요리아키가 먼저 히로카즈를 살해했기에 자신도 하지 않으면 어찌 될지 몰라 야스시로를 살해했다고 주장했죠. 살인을 주도한 것은 상대라고 서로 싸우는 가운데 검찰 측은 일단 범행을 계획하고 공범을 끌어들인 것은 카즈오이며 요리아키의 자백으로 범행 내용과 유기 장소를 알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카즈오의 위와 아래가 없는 공범의 입장이었다는 주장에 그가 더 많은 돈을 가져갔던 것을 지적했죠. 빚을 없애기 위해 강도질을 계획했고 그것으로 모자라 살인까지 저지른 죄는 엄벌로 다스려야 한다며 카즈오에겐 사형을 구형했지만 요리아키의 자백이 없었다면 사건의 전모가 밝혀지지 않았을 것이라며 그에겐 무기징역을 구형했죠. 카즈오는 같은 범행이면 같은 처벌이 맞다고 주장했지만 이천구 년 오월 십이일에 재판부는 구형대로 각각 사형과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요리아키는 항소하지 않아 형이 확정됐고 카즈오는 뭐가 그리 억울한지 항소와 상고를 거듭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최고재판소 판결로 상고가 기각되며 그의 형도 확정됐죠. 수감 중 카즈오는 폐암이 발견되어 치료받던 중 이천십사 년 칠월 이일에 뇌종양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돈 때문에 강도질도 모자라 살인까지 저지른 카즈오와 요리아키. 못다 받은 죗값을 꼭 지옥에서 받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